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너무 큰 호응을 받았던 책 나눔 이벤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해요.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또 한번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무슨 이벤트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담은 비법 책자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 누구보다 경험이 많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투자라는 게 어렵잖아요. 특히 코인은 그 외부적 요인, 뉴스, 기사, 각종 세력들, 유동성과 변동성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그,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담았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을 받아가셔가지고 매매 잘 진행하고 있다고, 수익 봤다고, 감사하다고 늘 연락 옵니다. 정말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비법 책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책자 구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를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절대 금전이나 대가 제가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셔도 안 받아요. 이 책 하나로 코인 마스터가 될 것인지 말 것인지는 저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뭐 기회를 날려버리고 싶으면 뭐 문자 안 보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책자를 받아보시고 수익을 보고 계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문자 남겨주세요. 자, 제이피 모건이 최근 비트코인 생산 비용 추정치를 하향 조정했다고 하는데, 기존의 비트코인 생산 비용을 약 이만 천 달러로 추정했었다가 이번에 케임브리지대에서 수정한 새로운 방법론을 바탕으로 이 비용이 약 만 팔천 달러로 조정됐다고 합니다. 거의 삼천 달러나 줄었네요. 그럼 왜 이런 변동이 생겼을까요? 핵심은 전력 소비예요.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 채굴에는 많은 전력이 필요하잖아요. 이 전력 사용량과 관련된 비트코인 전력 소비 지수 방법론이 케임브리지대에서 조금 변경이 됐거든요. 이전에는 전기요금 변동이 생길 때마다 비트코인 생산 비용이 크게 영향을 받았는데 이번 변경으로 그 영향력이 약간 줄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십사 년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어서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데 이때는 전기요금의 변동이 더 큰 영향을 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 있고 제이피 모건은 반감기 때문에 채굴자들에게는 스트레스 테스트가 될 수 있다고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이 새로운 씨비이씨아이 방법론의 핵심은 뭐냐면 실제로 채굴자들이 어떻게 장비를 교체하거나 운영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더 잘 반영한다는 거예요. 원래는 전력이 공급되는 방식을 단순화해서 계산했었는데 이번에는 채굴자들의 실제 활동과 최신 장비 사용을 더욱 고려한 방식으로 방법론이 수정이 됐다고 해요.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채굴과 관련된 전력 소비에 대한 계산 방식이 좀 더 정밀해졌고 그 결과로 비트코인의 생산 비용 추정치가 조정이 된 거죠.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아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여기로 숫자 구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탈중앙화 금융 운영업체인 오핀, 제로엑스, 데리덱스 이 세 회사가 디지털 자산을 이용해서 불법적으로 레버리지와 마진 거래를 제공한 혐의로 씨에프티씨한테 기소를 당했어요. 씨에프티씨는 이 세 회사에 대해 불법 행위들을 중단할 것을 명령하고 이 세 곳에 대해 벌금을 부과했는데 각각 이십오만 달러, 이십만 달러, 십만 달러씩 내라고 했고 중요한 건 이 세 회사는 이 조건에 동의를 했다는 거죠. 씨에프티씨 집행 책임자인 이안 맥긴리는 디파이 회사들이 smart contract로 불법 거래를 합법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오산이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해서 기술이 발전한다고 해서 법과 규제를 회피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간단히 정리하면 디파이 세계도 규제의 눈길을 피할 수 없고 기업들도 그 규제를 준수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강하게 전해진 것 같아요.
자, 트론이 리플의 후발주자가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트론이 활발한 움직임은 없지만 에이비씨 패턴을 그렸다가 B자리에서 반등 나오고 슈팅하려는 지점에 딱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보니까 리플의 차트랑 굉장히 똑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나도 이상적인 그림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트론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 어떤 의미가 있을지 물음표를 던질 수 있겠죠. 아, 이게 시작점인가? 호재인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실 필요도 없어요. 아니 뭐 물론 알면은 좋기야 하겠지만 보통 뉴스 이후에 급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뉴스 이런 거 아예 생각도 하지 마시라고 강조하고 싶어요. 참고로 저는 차트를 이용해 암호화폐 분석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미 팔 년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뉴스는 중요하다는 거 알지만 차트는 그런 뉴스와 사람들의 감정을 모두 반영합니다. 이게 전부 차트를 형성하는 어떤 그런 요소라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다른 코인 분석 유튜버들 보면서 아니 차트를 잘 본다는데 왜 이렇게 뉴스를 강조하냐 뭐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 이해가 가지 않아요. 예? 저는 뉴스 분석가가 아니고 일부러 뉴스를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은 기계처럼 해야 하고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를 미리 정하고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뉴스로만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